안녕 친구들, 난 철수야. 오늘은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해볼 건데, 야, 그 잼민이가 진짜 못 깨는 타워라고? 한번 위 좀 볼까? 와. 어쨌든 내가 탈출해볼게. 나는 점프맵 고수라. 근데 이거 진짜 못 깨는 타워라고 했는데? 방금 누가 죽는 소리 다 들었다. 어? 뭐야? 어? 아, 깜짝이야. 떨어지는 줄 알았네. 이거 유튜버님들도 그거 잼못타 깰 수도 있고 못 깰 수도 있는 유튜버들도 많은데. 자, 떡님말 밥먹는데 철수의 잼못타 도전하다. 근데 이거 원래 흔들어야 되지 않나? 뭐야, 근데 하지만 이거 너무 쉽잖아. 역시. 레이저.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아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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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왼, 오, 왼, 왼. 이거 유튜브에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 짱구도 이거 못 깼다고 했는데, 짱구도. 훈이랑 유리, 맹구도. 난 깰 수 있지. 왜냐면 나는 똑똑하니까. 오오오. 아, 아파, 아, 아파, 아파, 아파. 슈! 방금 누가 죽는 소리 들었다. 누가 또 죽었나? 난 안 죽었는데. 어? 잠시만. 나 아직 체력이 노란색인데? 어쩔 수 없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못 깨는 타워인가? 넌 너무 쉬운데. 아파. 어. 근데 저거 원래 흔들어야 되지 않나? 원래는 이 타워들이 이렇게 흔들어야 되는데. 이제 초록색으로 바뀌었네. 이거 다 깨면은 사요나라 시작하는 거다. 사요나라. 떨어져도 사요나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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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너무 아프잖아. 웬일로 나 안 떨어지네. 이거 좀 있으면 노란색이다, 노란색. 여긴 좀. 허. 아! 아! 어? 잠시만. 아까 뭐더라? 아까 뭐였지? 이쪽이었구나. 방금 사요나라 음악 누가 틀어준 거지? 방금 아까 나 떨어질 때 사요나라 음악 누가 튼 거지? 아, 따가, 따가, 따가. 아니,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이거 잼못타 꼭 해달라고 막 이렇게 난리 쳤는데. 만약에 이거 짱구가 깨면은 짱구가 나처럼 타워 고수가 되는 건가? 아니면 짱구가 타워의 신이 되는 건가? 게임의 신이? 나는 게임 고수인데? 이렇게 하면 되지롱. 오! 와, 이거 엄청 따가운데? 너무 따가워. 엄청 따가워. 아, 예, 예. 이렇게 하면서 가면 되지. 아니, 왜 자꾸 뭐가 내 주변에 나타난 거지? 회오리! 회오리 칸. 으야, 느려졌어. 오! 오. 하지만 난 아직 체력이 엄청 많거든?
근데 수지가 이걸 깰 수 있나? 아니면 유리는 못 깬다고 했는데, 유리랑 훈이, 짱구, 맹구가 그 못 깼다고 했는데 수지도 마찬가지인데 수지도 나만 깰 수 있지 뭐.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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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또 태초로 갔잖아! 아니 태초로 가버렸잖아, 태초로! 잠시만, 침 묻어서 좀 닦을게 얘들아. 아, 침 묻었네. 아, 어떻게 다시 처음부터 갔어. 어떻게 처음부터 가버렸잖아. 나 꼭 깨고 말 거야. 아주 그냥. 잼못타는 쉬웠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 당신은 잼미니까 응은 no no? 정답은 여기. 나는 유튜브에서 보고 이렇게 따라했다구. 뭐야? 엥? 오. 나 아주 그냥 아까 그 사요나라 타워에 나오는 그 노래 나오는 거기 노래 튼 얘 누구야? 아! 방금 노래에서 들렸는데? 방금 사요나라 음악 들렸는데? 뭐지, 내가 잘못 들었나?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막 이런 노래 나오는데 자꾸 나 떨어질 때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음악이 나오는데? 내가 떨어질 때는 이렇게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런 음악이 나오더라고. 나 이번에 꼭 깨고 말 거야. 나 이거 깨고 말 거야. 나 아주 그냥 점프맵 고수가 되고 싶어서 그래. 나 내일 유치원 가야 돼. 나 내일 유치원 가야 돼. 나 내일 유치원 가야 된다고. 어디였지? 아, 여기였나? 어고? 여기? 뭐더라? 아, 여기였나? 우와!
오늘 잼못타 여기까지 할게!